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교통사고 후유장해 등으로 인해 충동적으로 자살한 듯 하나 상호 간 인과관계가 없다고 감정되었고 사고 이후 정신질환을 진단받지 않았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남부지법 2017가단 218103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사실. 망인은 2016년 3월 19일 오후 9시 56분 출발하려는 버스에 타다 넘어져 우측 다리 부분이 버스 뒷바퀴에 깔리는 교통사고를 당하였고, 이로 인하여 우측 발목에 피부 연조직 결손, 우측 족관절 외과 개방성 골절, 우측 족관절 종비인대 파열, 우측 하지 열상 및 연부조직 손상, 우측 슬관절 외측 측부인대 견열골절, 우측 슬개골 골절 및 근위 경골 외측 고평부 골절 등의 상해를 입었습니다. 망인은 지병원에 입원하여 2016년 3월 21일 종비인대 봉합술 및 외고정기기 고정술, 창상봉합술, 2016년 3월 30일 슬개골 골절, 경골 외측 고평부 골절에 대한 관혈적 정복 및 내고정, 2016년 4월 15일 복부 조직을 이용한 피판술을 받았고 이식된 유리 피판의 일부가 괴사하여 2016년 5월 2일 및 2016년 5월 23일 두 차례에 걸쳐 추가적인 피부 이식을 받은 다음 2016년 6월 7일경 퇴원하였습니다. 망인은 2016년 6월 25일까지 H의원에 입원하여 재활치료를 받았고 불면증, 우울한 감정을 호소하여 수면제 처방을 받았으며 상급병원 전문과 진료를 권유받기도 하였습니다. 망인은 2016년 6월 26일 오전 6시 37분 자택인 14층 아파트에서 투신하여 자살하였습니다. 지병원 주치의는 퇴원 후 약 2개월의 재활치료가 필요하고 그 외 추가적인 감염 가능성, 관절 운동 제한의 후유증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였는 바 이는 타당합니다. 망인은 물리치료 및 통증 및 부종 완화를 위한 약물치료가 필요한 상태로서 향후 치료비는 536만원가량 예상됩니다. 망인은 족관절 운동 제한, 슬관절 운동 제한이 예상되었고 이로 인한 노동능력 상실률은 22.6%로 영구적입니다. 정형외과.
망인은 우측 슬관절, 족관절, 심부 하복, 벽부, 대퇴부 등 반흔이 남았는 바 향후 반흔 제거 성형수술을 시행하고 보존적 약물치료를 시행한다면 향후 치료비는 3,970만원 가량입니다. 다리의 노출면에 손바닥 크기의 흉터가 남은 사람에 해당하여 노동능력 상실률 5%에 해당합니다. 성형외과. 망인이 교통사고로 치료를 받으면서 어느 정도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받았는지, 이로 인하여 자살 충동이 어느 정도 증가하였는지는 제한된 내용의 진료기록으로 감정하기 어렵습니다. 진료기록상 자살 징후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개인마다 정신적, 육체적 고통 및 스트레스의 정도가 다르겠지만 객관적인 지표를 기준으로 평가할 때 일반적으로 상급 종합병원의 교통사고로 입원하여 중등도의 수술 후 치료를 받은 환자들과 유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수술 후 치료 과정과 자살 충동과는 상관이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판단. 망인이 자살 전날까지 입원 치료를 받으면서 정신질환이 있었다거나 그러한 징후를 보이지 아니한 점, 교통사고로 인하여 수술과 치료를 받았으나 상태가 호전되고 있었던 점 등을 비추어 보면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